안녕하세요. 이윤주 세라피나라고 합니다. 서울에 동일로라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장소인데 저희 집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저희 위층에 사시는 분은 그 6차선 횡단보도 건너다 다리가 장애가 됐고, 저희 장부가 몇 년 전에 봤는데 거기서 또 교통사고가 일어나가지고 한 분이 이렇게 목이 딱 꺾이는 걸 봤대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목요성 시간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장부가 마중 나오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택시에 치여가지고 완전히 분해되는 대형 사고를 봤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마음 졸였었어요. 그 6차선이 저희 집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근데 저희 둘째가 아침에 학교를 가다 등굣길에 막바지 신호에서 뛰어왔는데 불법 유턴하던 택시하고 그대로 충돌을 해가지고 애가 나가 떨어졌어요. 그 상태에서 택시가 뺑소니를 쳤는데 CCTV도 구하기 힘들었는데 어떻게 저희 아파트 CCTV에 그대로 찍혀가지고 그거를 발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뺑소니 차도 잡혔어요. 관리소장은 CCTV를 보더니 하늘이 도왔다 그러고, 경찰도 CCTV를 보더니 이거 천만다행이다라는 얘기를 세 번을 하시더라고요. 그대로 떨어졌으면 머리가 크게 다치거나 다리가 부러졌을 텐데 택시하고 부닥쳤지만 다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저희 장부는 아직까지 믿음이 없어서 아이가 운동신경이 발달해가지고 하나도 안 다쳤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항상 건널목 건널 때 그 자리에서 장미 향기가 많이 난다고 그런 얘기를 늘상 했었거든요. 그래서 성모님이 지켜주셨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성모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laughs> 또 하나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이분이 성모님이야, 향기를 맡아봐 그러면요, 아이들이 핸드폰 성모님 사진에서 향기가 그렇게 많이 난다고 그럽니다. 네, 이상입니다. 성모님 감사합니다.